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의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엄명하시기를 자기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저희 부부는 연애 사 개월 만에 결혼을 했습니다. 때문에 주변에서는 염려와 걱정의 소리들이 많았던 것을 후에 듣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알고 결혼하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들 입장에서는 저희가 상당히 무모해 보였을 것입니다. 알지 못하는 사람을 따른다는 것이죠. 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참 그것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알지 못하는데 따른다는 것은 상당히 무모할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 어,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그것이 이득이기 때문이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병의 고침을 받습니다. 삶의 고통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죠. 내가 얻을 이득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대중심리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좋아하니까 자기도 그게 좋은 것 같으니까 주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중들은 주님이 어떤 분인지 명확히 알고 있는 것일까요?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질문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혹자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엘리야라, 예레미야라, 어떤 이들은 예언자 중에 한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이야기가 달랐다라는 것이죠. 똑같은 주님을 바라보고 있지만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주님이 누구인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주님을 잘 알고 있었을까요? 십오 절에 주님께서 질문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로 교회에 나가고 계십니까? 혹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떤 이유 때문에 주님을 믿고 계십니까? 주님이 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입니까? 우리는 이 베드로의 고백에 주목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우리가 이렇게 풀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 그리 아니할지라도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고 주님을 따르는 이유이기를 소망합니다.